아, 어떻게 할까요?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왜 대기 중이지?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뭐 크게 똥컴.
아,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라자 고.
쓸 게 없는데? 라자?
어, 슘 들어왔네?
또 원딜? 원딜이면 저, 저 뭐예요?
노빌이랑 탱이 조합이 좀 안 맞아갖고.
노, 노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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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비리.
<laughs> 나 빠지고 싶다. 이거 어때?
아, 전판에 노빌이 없었나?
노비리, 노비리.
윈디자? 솔저 솔저 하느니 디바가 딜이 더 잘 나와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그럼 내가 또 애쉬. 또쉬.
갈타님 야타 가주세요, 야타.
아, 윈디자? 윈디자?
윈디자 하자며.
반갑다. 아민 거기 안녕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예.
이거 메르시?
안녕.
포도 캐리, 캐리 부탁합니다.
오도한테 그 메르시로?
반갑다.
오도 물리면 말 안 하면은 힐 못하는데?
삼일삼 탱? 삼탱 삼일? 마이크 없잖아요.
겐지 숨어있을 거예요, 오른쪽 방에. 오른쪽 이 층에 겐지 숨어있을 거야.
어, 겐지 먹어보자.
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
뻔하게 뻔짜로 숨어있을 건데.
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역시.
아, 없는 듯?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집에 많아요.
겐지 개피, 겐지 개피. 오케이, 겐지 짤, 겐지 짤.
아,
이제 괜찮을 거야.
나 아픈데 여기?
왜 아프지? 누가 아프?
잘.
잠깐만 아프면 돼.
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 화물 호위 중. 이게 도움이 될 거다.
겐지 뒤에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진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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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입. 아이고, 아이고.
어, 끝났다.
내면의 힘을 나는 안녕.
아나 없어요. 화물 힐 받으세요. 아나 없어.
치료제 투여했다.
여기 좀 힘들겠는데.
꽃미님 캐리할 기회 드릴게요.
<laughs>
꽃미님 진입 진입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가자 꽃미님. 머리 좀 머리 좀 앞으로 나와요. 꽃미 앞으로 나와. 앞으로 나와. 꽃미 앞으로 앞으로 나오라고.
날 막을 순 없어.
안녕.
좀 아플 거야.
겐지 개피.
넌 내가 지킨다. 화물을 보내.
겐지 잡아라. 겐지 잡아요. 겐지 포커싱 오케이.
잡았어요.
엄살 부리지 마. 쳐버려. 치료제 투여했다.
어이구?
한번 빼야 될 것 같은데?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한번 뺄게요. 네, 빼야 돼, 빼야 돼.
빼 빼. 훌 빼, 훌 빼.
살아남을 수 있나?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아이고 망치 올 것 같았는데.
아이고야. 아, 어떻게 지켜주다가. 어, 이거 왜 괜히.
고통이 밀려올 거야. 다시 교전에 돌입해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어, 몸통으로 깨웠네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 피곤해 보이는데. 나 불붙었어. 다 비켜.
목적지에
이게 도움이 될 거야. 치료제 투여했다.
아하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모두 발사!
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이번에도 삼생 삼일인가요? 어떻게 갈까요?
우리 겐지 궁 막아야 되니까 야탄 있어야 되고. 야타 있고.
<clears throat> 야타 해주시. 삼삼?
삼삼?
신념을 위한 싸움을 عامل ايه؟
삼삼삼?
<laughs> 노비를 뭐하라고. <laughs>
갈타님이 저기 해야 되는데 저기.
아,
겐지 뭐냐 불이.
그렇다면
갈타님.
전체 관전.
거기 안녕.
적의 공격까지
안녕.
그러니까 안 물리게 같이 있을 것 같이.
아,
범이 마이크 켰다.
오, 답답했다.
일.
<clears throat>
시작됩니다.
힐러니까 물릴까봐.
수비하십시오.
모두 준비됐죠? 우리 잘해봐요.
저쪽에는 뭐
라자네요, 라자.
그런 거 없고.
이제 괜찮을 거야.
겐지 오른쪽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 이제 괜찮을 거야.
오메도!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어이, 라인 왜 이렇게 세?
조용히.
어우, 녹는다.
가벼운 부상이다.
자리야 빨개, 자리야 빨개.
넌 무사할 거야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한조, 한조가 막
벌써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.
다 놓았네.
누가 나한테
반갑다. 반갑군. 괜찮아.
못 비비겠죠?
그 정도는 안 죽어.
빠지세요, 발타님. 빠지세요, 빠지세요, 빠지세요.
치료제 투여했다.
어이? 잘 자. 풀.
네. 잠깐만 아프면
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.
나
어, 뒤에 뒤에 뒤에.
엄살 부리지 마. 물러서.
강화해 드릴게요.
장전. 물러서. 안녕.
저에게 집결하세요. 방패 전개.
치료제 투여했다.
방어구를 드릴게요.
어머나! 어, 이거 완전히 이겼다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 고통이 밀려올 거야.
풀님, 살아올 수 있어?
아이고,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요 빼야 돼요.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.
궁온, 궁온, 자탄온. 자탄온.
그리고 좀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.
라인 이승각인데?
안 돼 안 돼. 쭉 빼 쭉 빼. 그냥 빼요 그냥 빼요 그냥 빼요 그냥 빼요 그냥 빼라니까.
아, 안 돼!
피곤해 보이는데.
아니 그냥 빼라는 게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라인, 라인 포커싱.
한조의 피!
힐 밴
아, 뒤에 하나 돌아요. 뒤에 하나 있어요.
누구한테 배운 솜씨인지.
안 아닌데?
뒤에, 뒤에.
네네네.
뒤에 하나. 이 층 올라가고 있네요. 네.
주방에
물러서.
어, 아나 못 잡을 뻔했어.
잠들어.
앞에 자요. 어, 한 명씩. 뭐 에너지 얼마야? 불?
이제 괜찮을 거야.
저 삼십오.
뭐? 에너지 채워봐 빨리.
엄살 부리지 마. 다시 교전에 돌입.
망치 또 나올 거예요.
넌 강해졌다. 치료제 투여했다.
오 대오.
자탄 거의 온, 자탄 거의 온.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 가벼운 부상이다.
소방치야?
넌 무사.
뭐야 이거?
치료 실시.
와우.
뒤는 나한테 맡겨. 치료가 필요해. 응급처치 완료.
마, 망치 오는 거 라인 아니 아니구나.
망치 나왔나요? 방금?
떴어.
나왔죠?
방금 그치.
망치 뺐죠?
치료를 부탁한다.
자탄도 뺐잖아요.
다 뺐나 몰라.
아닌가? 자탄 뺀 거 같은데?
너의 뒤엔 내가 있.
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
좀 아플 거야.
뒤에 뭐 있는데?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자탄 온, 자탄 온, 자탄 온.
어, 아, 죽었다.
자탄 고.
와우. 딜 물리는 거 보소.
안 되겠다, 이거 빼야겠다. 모여서 한 번에 같이 다 죽어야 돼, 죽어야 돼. 한 번에 같이 가야 돼.
아, 자탄을 좀만 더 뒤에서 쓸 걸 그랬네요.
다 먹으러 갔다가 물렸.
괜찮아.
그러니까 너가 가길래 궁 있는 줄 알았어.
그 정도는 안 죽어.
<laughs>
없었습니다. 아이고야, 이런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아이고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빠지세요. 쭉 빠지세요. 쭉 빠지세요.
아, 자탄.
이제 괜찮을 거야.
아이고, 죽었다.
반갑다.
뽕 와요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얘는 나한테 맡겨.
와.
사탄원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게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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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안 써도 돼, 써도 돼.
아니야, 막을 수 있어.
모두 나한테 모여. 모두 내게 합류해라.
방어구를 드릴게요.
빨리 그거 추가 시간 없애버리는 게 낫지. 겐지.
나.
내 위치에 집결해. 괜찮아. 그 정도는.
안녕.
고통에서 배우자.
아이, 됐다.
어, 진짜 뭔가 되게 집중하게 되는데. 움직임 아주 좋고요.